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통신요금 걱정 없이 국내, 해외 상관없이 음성통화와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할 것은 구글 계정과 구글 듀오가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아이폰, 안드로이드폰, 피씨에 상관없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설치 방법이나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강좌를 들으시고 여러분도 꼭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실제 전화를 걸어서 영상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운영자님한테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구글 듀오에 대해서 설명하는 중인데요. 통화 가능하신가요?
예, 가능합니다.
어, IB96 운영자로서 IB 구십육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IB96 채널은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과 스마트폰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구글 계정이 있으시면 구글 듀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드로이드 폰은 예전 스마트폰이 아니고 근래에 나온 스마트폰이라면 어, 기본 베이스로는 설치는 돼 있는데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구글 듀오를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 듀오 고화질 영상. 여기를 보시면 업데이트라고 나오죠. 설치가 아닙니다. 이 구글 듀오는 기본 앱으로 어, 이 스마트폰 안에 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설치가 아니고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설치가 돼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좀 예전 핸드폰이라든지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또 설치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상관하지 마시고요. 뭐 설치면 설치, 업데이트면 업데이트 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업데이트라고 또 나오죠. 또 눌러도 계속 업데이트로 떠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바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듀오라고 나오죠? 들어가 봅니다. 듀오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고 나오고 어, 카메라 액세스 권한 허용하라고 여기에 나오죠? 예, 이게 없으면 영상통화가 안 되니까요. 통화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기기에서 연락처를 동기하려면 액세스 권한 허용하라고 하죠. 자, 그게 이거예요. 자, 이거는 어, 모든 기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기에서 연락처를 전부 다 동기화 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이 기기에도 이 아이디, 저 기기에도 이 아이디 이렇게 해버리면 동시에 울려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기마다 아이디를 다르게 쓰시거나 여기는 아이디 하나만 쓰실 때는 상관이 없는데 어, 여러 개를 쓰시면서 이거저거 막 같이 쓰고 하실 때는 오히려 액세스 권한 부여하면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어, 건너뛰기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듀오에서 전화 통화를 관리하도록 허용해서 전화번호 인증, 듀오 통화 기록 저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화번호를 되도록이면 인증을 하시는 게 여러분이 어, 나중에 친구가 검색을 할 때도 좋고 편할 거예요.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인증을 쓰도록 하세요. 자, 저는 이 스마트폰에 쓰는 기본 계정인 어, 이 계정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액세스 권한 부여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사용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나오죠. 자, 여기서 전화번호 추가. 친구가 듀오에서 나를 더 쉽게 찾아서 전화할 수 있도록, 그죠? 자, 만약에 상대편이 나에게 어, 전화를 걸고 싶은데 내 전화번호를 모를 경우에 찾기가 힘들죠. 아니면 메일 주소라도 알아야 되거든요. 둘 중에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헷갈리니까 어, 좀 더 찾기 쉬우려면 전화번호 같은 걸 추가를 해주면 좋겠죠. 예, 그래서 전화번호 추가하신 다음에 예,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아까 추가하라고 뜨지 않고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설정하라고 나오죠. 예, 되도록이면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통신사 요금 부과된다고 하죠. 자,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금 부과 안 돼요. 이거는 확인성 메시지죠. 이것 때문에 이 메시지 보내는 요금이 추가될 수 있다는 얘기지. 자, 내가 듀오를 통해서 통화하는 요금은 부과되는 게 아니에요. 예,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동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증코드가 전송됐다고 뜰 거예요. 예, 그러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인증코드를 넣어줍니다. 예, 뭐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인증됐다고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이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통화를 해주시면 돼요. 친구를 초대한다든지 내 연락처에 있는 친구들 있죠? 이 친구들을 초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직접 전화번호를 입력하거나 어, 메일 주소를 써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아이폰 이런 거 상관없이 전부 다 가능해요. 자, 연락처 검색 있는데 찍어 볼게요. 그럼 여기 연락처가 뜨죠? 자, 요거 하나 눌러 볼까요? 자, 찍었습니다. 그러면 초대장 보내기라고 나오죠. 자, 초대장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어요. 그러면 어, 초대장을 만드는 중 해서 자, 메시지가 가죠. 지금 예, 해당 전화번호로 메시지가 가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편은 이 메시지를 눌러서 어, 초대를 수락을 하게 되겠죠. 자, 일단 여기에 보내는 표시 눌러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듀오로 다시 들어올게요. 자, 그 다음 여기에 메시지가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듀오에 저를 추가해 주세요. 그렇죠? 예, 눌러볼게요. 뭐 데이터 보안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자, 확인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어, 상대편한테 이런 화면이 뜨면서 예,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 영상통화를 눌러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통화가 가게 돼요. 자, 수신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 얼굴에 아바타 같은 걸 한번 씌워봤습니다. 자, 이 아바타 씌우는 것은 어, 이 화면을 한번 터치를 해주시게 되면 어, 여기에 자, 점 세 개 버튼이 나오죠. 자, 요걸 눌러주시면 여기 효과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효과를 선택을 해주시면 자기 얼굴을 어, 이렇게 보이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 이런 아바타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걸 누를 수도 있고요. 자, 이런 물고기를 누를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골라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꽃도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아예 이제 그림으로 바뀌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런 건 얼굴에 뭘 씌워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영상통화가 가능해요. 효과를 닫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화면 터치를 한 상태에서 보면 음을 소거한다든지, 그 다음에 통화 종료, 그 다음에 앞뒤 카메라 전환이 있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까지 켜버리면 계속 울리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껐는데, 어, 여러분들은 이제 끄면 안 되겠죠. 통화를 하셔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어, 통화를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 얼굴이고요. 아, 요게 이제 상대편 얼굴이 되겠습니다. 에, 근데 어, 저를 크게 볼 수도 있고요. 자, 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크게 나오고 상대편은 작게 나오게 되겠죠. 자, 또 상대편을 누르면 상대편이 크게 나오고 내가 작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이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종료 버튼 누르면 영상이 종료되게 되겠죠. 자, 또 음성통화도 가능합니다. 자, 얼마 전까지는 이 음성은 안 됐었는데 이제 음성통화도 돼요. 그래서 전화의 기능을 모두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음성통화 누르시면 전화통화 가죠? 안 받으면 음성 메시지를 남길 수도 있어요. 눌러서 자, 이렇게 해서 자, 녹화가 되죠? 예, 지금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 음성 메시지를 남깁니다. 아, 받으시면 꼭 연락 주세요. 스톱하면 예, 이렇게 음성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요. 어, 요거를 다시 이제 플레이 해볼 수 있고, 예, 이 상태로 또 전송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메시지 있죠. 아까 음성통화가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알아서 여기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음성통화 안 누르고 바로 메시지 누르면 그냥 메시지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하트 보내기라고 해서 전송 나오죠? 예, 요런 것도 보낼 수가 있어요. 자, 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는 우리가 초대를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초대 같은 거 안 해도 됩니다. 일단 한번 연결이 됐던 사람은 눌러주면 바로 영상통화가 가능하고요. 자, 그게 아니고 처음 통화를 하는 사람은 여기다가 연락처를 입력을 해도 초대를 일단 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친구 초대를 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하세요. 어쨌든 방법은 처음에는 초대를 하고 일단 그 사람과 한번 연락이 된 상태는 그 다음부터는 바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새 효과를 사용해 보세요 하고 나오죠. 자, 눌러보면 여기에 필터, 효과 이렇게 나오죠. 필터 들어가 보시면 어, 여러 가지 이제 필터를 적용해서 어, 분위기 있게 만들어서 통화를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사진 나오죠. 내가 원하는 사진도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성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동영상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메모를 또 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탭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이 메시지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연락 주세요 했죠. 자, 그 다음 다음 누른 다음에 이 글씨 위치는 내가 원하는 데 아무데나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예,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렇죠? 예, 요렇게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사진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 눌러서요. 이런 식으로 예, 사진을 하나 첨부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누르시면 누구한테 보낼 건지 물어보죠. 예, 이렇게 해서 통화했던 사람이 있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다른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여기서 연락처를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어, 상대편이 듀오에 같이 등록이 돼 있으면 얼마든지 원하는 사람한테 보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전제 조건은 뭐죠? 상대편 스마트폰에도 듀오가 설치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전송 누르면 상대편한테 예, 이게 전송이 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글 듀오를 이용을 하면 어, 여러분이 무료로 전혀 어, 비용 들이지 않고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전화번호를 쓰는 것 때문에 굉장히 좀 찝찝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러다가 요금 탄 맞는 거 아닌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것은, 여러분들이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게 되면 구글 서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구글 서버에 여러분의 메일 주소와 전화번호가 같이 이렇게 묶여서 저장이 돼 있겠죠. 모든 구글에 가입된 사람들. 자, 그러면 내가 스마트폰에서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면, 자, 이게 구글 서버로 연결돼서 그 전화번호하고 매치가 되는 아이디, 즉 메일 주소를 이용을 해서 자, 상대편하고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신호를 보내면 여기서 요거를 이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전화번호는 사실 어, 이 사람의 신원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즉 메일 주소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지, 전화번호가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즉 전화번호하고는 하등 상관없다. 그러니까 전화번호가 있으면 좀 찾기도 쉽고 연결하기가 쉽긴 하겠지만 전혀 요금하고는 상관없다. 요거 꼭 명심해 두도록 하세요. 예, 이것 때문에 겁이 나서 잘 못 쓰시는데 이 전화번호는 그런 용도가 아니다. 통화용이 아니고 구글 서버에 들어가 있는 메일 주소를 찾기 위한 용도라는 거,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꼭 전화번호를 모르셔도 메일 주소만 알면 여기다 그냥 입력을 해주시면 그 메일 주소로 연결이 되게 되겠죠. 예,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구글 듀오는 어, 굉장히 편리해요. 특히나 요금이 안 되는 게 최고 장점이죠. 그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구글 듀오를 이용을 해서 어, 무료로 영상통화, 음성통화, 메시지 보내는 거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